오늘 말씀은 사도 바울이 고린도 교회 성도들에게 사도 바울의 진심을 전하는 말씀이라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저는 이번에 고린도후서를 묵상하면서 사도 바울의 마음을 좀 느낄 수 있었던 것 같아요. 특히 바울의 마음에 이럴 수도 없고 저럴 수도 없는 그런 고민이 있었지 않았는가 하는 것입니다. 거짓 복음을 전하며 바울을 대적하는 사람들로부터 고린도 교회 성도들을 지키고 복음을 따르게 하자니 어떻게 됩니까? 자기 소리를 내야만 하더라고 하는 것이지요. 그런데 자기 소리를 내야만 하는 이 모습이 혹시라도 자기를 드러내는 것처럼 여겨지지 않을까 하는 것입니다. 자기를 드러내고 복음을 주장하지 않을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런데 그렇게 자기를 드러내자니 하나님의 영광이 가려질 것 같고, 그렇게 복음을 주장하자니 고린도 교회 성도들에게 바울의 신앙을 왠지 주장하려고 하는 것처럼 그렇게 보여질 수 있지 않겠습니까? 고린도 교회 성도들에게 바울의 신앙을 주장할 수도 없고 주장하지 않을 수도 없고 자기를 드러내지 않을 수도 없고 그렇다고 드러낼 수도 없고 사도 바울이 참 고민스러웠겠다 싶습니다. 여러분도 그럴 때가 있지 않습니까? 어쩔 때는 이건 정말 아니다 싶어서 말을 해야만 할 것 같아요. 그런데 말을 하자니 왠지 교만한 사람처럼 보일 것 같고, 그렇다고 무조건 무조건 그냥 아무 말도 하지 않고 참으려고 하자니 왠지 내가 진리로 살지 않는 좀 비겁한 사람인 것처럼 보여지기도 하고, 말을 할 수도 없고 말하지 않고 가만히 있을 수도 없는 그런 여러분 딜레마 같은 것을 느낄 때가 있지 않습니까? 저는 이 바울의 고민이 좀 많이 공감이 돼요. 한국 교회를 보면 그런 느낌이 들 때가 좀 있습니다. 참 이상하고 또 좀 아쉽게 여겨지는 것이, 제가 개인적으로 알기에 정말 인격적으로 훌륭하고 신학적으로 건강하고 신앙적으로 본받고 싶은 목사님들이 계세요. 정말 훌륭한 분들이 계십니다.
그런데 좀 이상한 것은요, 안타까운 것은 한국 교회 성도님들은 그런 목사님들을 잘 몰라보는 것 같아요. 제가 볼 때. 인격적으로 훌륭하신 것을 보고 두고 우유부단하다고 함부로 평가할 때도 있고요. 신학적으로 건강한 것을 보고 설교가 어렵다, 목회가 뭐 저렇게 복잡하냐, 그렇게 말씀하시는 것도 듣고요. 훌륭한 신앙을 두고 카리스마가 없다고 그렇게 또 평가를 하시는 것도 듣기도 합니다. 오히려 제가 볼 때 비인격적인 것 같고 신학적으로 건강하지 않고 거의 약장수 같은, 심지어는 이단적이기까지 한 목사님들을 왠지 한국교회 성도님들은 더 좋아하는 것 같이 느껴져요. 비인격적으로 함부로 말하는데도 불구하고 그걸 카리스마 있다고 얘기를 하고요. 거의 약장수처럼 거짓말을 하고 심지어는 이단적이기까지 한 그런 설교를 들으면서 재미있다고 은혜가 된다고 좋아하는 것 같고요. 그리고 참 신기하죠? 그렇게 목회하는 목사님들의 교회가 또 부흥해요. 제가 최근에 한 친구 목사님이 교회를 담임하게 되었다고 해서 다녀왔습니다. 근데 작은 교회예요. 우리 교회랑 뭐 비슷하죠. 그런데 목사님이 그 전에 섬겼던 목사님을 이렇게 같이 이제 은퇴하시면서 이제 담임이 되었는데, 그 이제 은퇴하신 원로 목사님에게 그랬다는 거예요. 목사님 은퇴하시더라도 같이 교회 나와서 좀 섬겨주십시오. 그렇게 후임 목사가 부탁을 드렸다는 거예요. 그랬더니 이제 그 은퇴하시는 목사님이 내가 평소 목회하면서 가장 경계했던 게 바로 그거라고. 은퇴하고 섬겼던 교회를 계속 다니는 그런 목사님들을 자기가 가장 경계했는데 내가 그런 사람이 될 수는 없지. 그러면서 딱 인연을 끊으려는 것처럼 그렇게 하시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아니라고, 목사님이 이렇게 같이 나와서 섬겨주시는 것이 성도님들에게 더 은혜가 되고 도전이 될 것이라고 아주 그냥 막 사정을 사정을 했다는 거죠.
그래서 결국 그 목사님이 자기 뜻을 꺾고 후임 목회자의 이제 부탁을 들어서 이제 그 교회를 지금도 출석하고 계시더랍니다. 그런데 그 목사님이 그러시는 거예요. 대신에 한 가지 조건이 있다. 나는 내가 교회를 나오긴 하겠지만 내가 설교는 하지 않겠다. 그냥 교회만 출석하겠다 그러셨다는 거예요. 그거 안 받아주면 나는 이 교회 다니지 않을 거라고 그랬다는 거예요. 그래서 목사님, 아, 알았다고. 그렇게만이라도 해서 나오시라고. 그렇게 해서 설교를 하지 않는 조건으로 은퇴하신 원로 목사님이 그 교회를 나오게 되었다는 거예요. 그런데 이 친구 목사님이 1년 동안은 설교 부탁을 안 하고 계시다가 1년 지나면서 1년에 한 번 이렇게 <laughs> 부탁드리고, 그리고 1년 지나면서 1년에 또 한 번 더 늘려서 두 번 부탁드리고 그랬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 은퇴하신 목사님이 어떤 목사님이냐 하면 아주 공부를 많이 하시고 말씀드린 것처럼 인격적으로 신앙적으로 아주 본이 되는 그런 성숙한 목사님이셔서 그렇게 성도님들에게 아주 성숙한 신앙에 대해서 같이 도전하고 신앙생활을 하신 분이라는 거예요. 그런 일이 있었더랍니다. 이분이 이제 은퇴할 때가 가까이 오니까 교회 성도님들이 이제 목사님 은퇴하실 때가 됐는데 어떤 선물을 좀 드리면 좋을까 고민을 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성도님들이 고민 고민하다가 은퇴 1년을 앞두고 목사님의 설교집을 만들어 드려야 되겠다, 그렇게 의견을 모았대요. 그래서 목사님 모르게 성도들이 녹음기를 가지고 다니면서 교회를 와가지고 녹음을 하고요. 목사님 모르게 그걸 책으로 엮었답니다. 그리고 목사님이 은퇴를 앞둔 뭐 한 달 딱 남겨놓고요. 그 원고를 목사님한테 갖고 와서 목사님 서문만 써달라고. 그러면 목사님 설교집을 책으로 엮어서 선물로 드리고 싶다고. 근데 목사님이 평상시 그런 설교집 쓰고 이런 걸 또 별로 안 좋아하시는 분이시래요. 그것도 이제 성도님들이 이렇게 부탁을 하듯이 해가지고 그렇게 설교집을 만들어서 나온 책이라고 제가 또 한 권 받아왔습니다. 설교집을 봤는데요. 설교가 이 목사님이 설교를 어떻게 준비하셨을는지가 보이더라고요.
신앙적으로 얼마나 건강하고 신학적으로도 얼마나 균형이 잡혀있는 책인지 정말 그 한 권의 책을 통해서 그 목사님의 신앙과 목회와 그리고 그 교회 성도들의 어떤 또 마음과 이런 게 다 느껴지더라고요. 그 한 권의 설교집을 통해서. 그런데 참 이상하죠? 그런 목사님들은 참 빛이 드러나지 않아요. 너무너무 훌륭하고 좋은 목사님들이 많이 계신데 오히려 말씀드린 것처럼 저렇게 말씀하셔도 될까 걱정되고 좀 두렵기까지 한 그런 말씀을 하시는 경우가 오히려 교회가 막 부흥하고 성장하고 힘을 얻고 그렇게 보여지는 경우들이 있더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일고에 고민할 가치가 없는 일인데도 불구하고 이게 뭐지 싶을 때가 있어요. 이런 시대에 어떻게 목회를 해야 되나 고민될 때가 있습니다. 교회를 부흥시키고 성장시키는 것이 어떻게 보면 목회자의 또 사명이기도 한데, 교회를 부흥시키려고 하자니 왠지 약장수가 되어야만 할 것 같은 건강한 목회, 정말 신학적으로 바른 목회를 하려고 하자니 왠지 교회가 부흥하지 않을 것만 같은, 목사님이 인격적이면 성도님들이 그렇게 드세더라고요. 그렇죠? 목사님이 비인격적이면 성도님들이 얼마나 그렇게 온순한 양 같은지 몰라요. 제가 전도사로 여러 교회들을 섬겨보면서 여러 목사님들, 여러 성도님들을 만나봤잖아요. 이게 아이러니고 딜레마예요. 진짜 그래요. 나도 그냥 목사의 제사장적인 직분을 강조해서 성도들을 그냥 순한 양으로 만들고 하나님의 이름으로 복과 저주를 선포해서 성도들이 죄를 멀리하고 복을 추구하게 만들고 그렇게 해서라도 성도들의 신앙생활을 잘하게 해가지고 교회를 부흥시키는 게 그게 목회를 또 잘하는 거 아닐까?
이런 생각이 들기도 하고요. 그래, 목사라고 하는 게 자기 자신을 위해서 목회하는 게 아니고 성도님들이 하나님을 경외하고 예수님 잘 믿게 하려고 존재하는 것이 목사인데, 내가 내 인격, 내 신앙적인 인격 내가 잘 지키겠다고 성도님들을 막 드센 염소처럼 막 이리저리 받게 만드는 게 그게 좋은 목사일까? 나 한 사람 나쁜 목사 돼서 성도님들을 순한 양으로 만드는 게 그게 좋은 목사가 아닐까? 이럴 수도 없고요. 저럴 수도 없고요. 그런 고민이 되더라는 것이죠. 그런데 이번에 고린도 후서 말씀을 이렇게 묵상하고 준비하는 중에 그런 비슷한 바울의 고민이 읽혀지더라고요. 내가 고린도 교회 성도들에게 내 목소리를 내지 않을 수 없고, 그렇다고 안 낼 수도 없고, 내 신앙을 주장할 수도 없고 안 할 수도 없고. 자, 그러면 여러분, 바울은 이런 고민 중에 어떻게 했을까요? 오늘 말씀을 보면 바울은 그냥 입틀막하지는 않습니다. 그냥 입 다물고 가만히 있지만은 않아요. 다소 교만해 보일지라도 자기 양심을 따라서 자기 소리를 냅니다. 2절 말씀을 한번 보실까요? 같이 읽겠습니다. 이에 숨은 부끄러움의 일을 버리고 속임으로 행하지 아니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혼잡하게 하지 아니하고 오직 진리를 나타내므로 하나님 앞에서 각 사람의 양심에 대하여 스스로 추천하노라. 여기에서 우리가 주목해야 할 단어가 스스로 추천한다라는 말이에요. 내가 말하지 않을 수 없다는 것입니다. 내가 너희들의 신앙에 대해서 관여하지 않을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내가 신앙 양심이 도저히 가만히 있을 수 없다는 거예요. 이단 사설에 물들어가는 고린도 교회를 보면서, 왜곡되고 변질되어져 가는 고린도 교회 성도들을 보면서 그냥 못 본 척 방치할 수가 없다는 거예요. 바울은 소리를 냅니다. 너네들 그러지 마라. 왜 그렇게 분쟁하느냐? 왜 너희 안에 그렇게 분별하여 무엇이 옳은지 무엇이 그른지를 분별할 줄 아는 사람이 그렇게 한 사람도 없느냐? 왜 세상 법정에 너희 형제를 고발하느냐? 그러지 마라. 사도 바울이 소리를 냅니다.
그런데요, 오늘 말씀을 가만 보면은요, 바울은 자기 소리를 낼지언정 자기 소리를 높이지는 않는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어요. 도리어 바울은 자기 소리를 낮춥니다. 왜냐? 자기가 소리를 내는 것은 자기를 주장하려고 소리를 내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을 전하기 위하여 소리를 내는 것이라는 거예요. 그런데 예수님을 전하기 위하여 내가 소리를 냈는데 내가 소리를 높여버리면 누가 드러나요? 내가 드러나기 때문에 나를 드러낼 수는 없겠더라고 하는 거예요. 소리를 내지만 소리를 높이지 않고 오히려 소리를 낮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5절 말씀을 한번 보십시오. 같이 읽어보실까요? 우리는 우리를 전파하는 것이 아니라 오직 그리스도 예수의 주 되신 것과 또 예수를 위하여 우리가 너희의 종된 것을 전파함이니라. 무엇을 전한다고요? 우리가 종된 것을 전파한다는 거예요. 나의 주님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기 위하여 나의 종된 것을 전파한다라고 하는 거예요. 소리를 냅니다만 자기 소리를 내는 것이 아니죠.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내는 것이고요. 그것이 행여라도 오히려 이것이 오해가 될까 봐 사도 바울은 이렇게 겸손한 마음으로 자기 소리를 내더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리스도인은 어떤 사람입니까? 아무 말도 하지 않고 입 다물고 있는 사람입니까? 그게 겸손이고 그게 온유일까요? 저는 한때 그렇게 생각한 적이 있었습니다. 그냥 입 딱 다물고, 제가 친구들이 아무래도 믿는 친구들이 많아요. 그래서 친구들 중에서 장로님 아들 친구들도 많이 있습니다. 근데 그 장로님 아들 친구들 중에 그런 얘기를 하는 친구들이 있었어요. 그 아버지가 아주 어려운 중에도 교회를 정말 헌신적으로 섬기는 친구인데요. 그 아버지 장로님은 한 가지 딱 자기만의 규칙이, 원칙이 있다는 거예요. 그게 뭐냐? 그 아버지 장로님의 원칙은 교회에서 말을 하지 않는 거라는 거예요.
그 섬기는 교회가 굉장히 큰 교회거든요. 그렇지 않아도 장로님들이 많은데 나까지 소리를 낼 수는 없지. 그래서 그 장로님은 어려운 중에도 정말 훌륭한 장로님이세요. 제가 잘은 모르지만 옆에서 봤을 때. 그런데 그 장로님의 원칙은 나는 교회에서 말하지 않는다, 이거라는 거예요. 그래서요, 저는 이제 그런 친구들의 얘기를 들으면서 야, 참 훌륭한 장로님이다, 이렇게 생각한 적이 있었어요. 근데 여러분, 그럴까요? 교회에 다니는 사람은 교회에서 한마디 안 하고 가만히 입 다물고 있고, 교회에 다니는 사람은 뭔가 자기 생각을 드러내고 말하면은 교만한 것일까요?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게 되었습니다. 그리스도인은 자기가 진리라고 믿는 바를 말할 줄 알아야 되는 사람이더라고요. 그게 복음이고 그게 전도잖아요. 다만 문제는 뭐냐 하면 자기 소리를 내는 것이 문제가 아니라 자기 소리를 높이는 게 문제더라고요. 그래서 자기를 주장하는 것처럼 되어지고, 그래서 하나님께서 영광을 받지 못하시는 게 그게 문제더라고요. 소리를 내지만 소리를 높이지 않는 사람, 소리를 내지만 자기를 드러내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를 드러내는 사람, 여러분, 그 사람이 그리스도인이 아닐까요? 7절 말씀을 한번 보십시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우리가 이 보배를 질그릇에 가졌으니 이는 심히 큰 능력은 하나님께 있고 우리에게 있지 아니함을 알게 하려 함이라. 예, 우리는 질그릇과 같은 존재잖아요. 너무나도 부족하잖아요. 잘한다고 하는 게 오히려 문제를 일으키고, 치유한다는 게 오히려 상처를 만들고, 선한 목적과 의도를 가지고 있는데 그 선한 목적과 의도가 드러나는 게 아니라 오히려 악한 결과를 맺게 되는 게 우리잖아요. 질그릇이잖아요. 우리가 질그릇이라고 하는 이 사실을 알고 소리를 내지만 조심스럽게 소리를 내는 사람, 소리를 낮추는 사람, 그 사람이 그리스도인이 아닐까.
그러고 보니 한국 교회를 보면서 들었던 그런 생각과 느낌은 나를 속이는 것이었더라는 것이죠. 그렇게 자기를 주장해서 성도들의 신앙이 성장하는 것도 아닙니다. 그렇잖아요. 그것이 교회 부흥도 아니지요. 복음을 전한다 하면서 나부터 복음적이지 않다면 어떻게 목사라 하고 어떻게 직분자라 할 수 있겠습니까? 교회가 부흥하기 원한다 하면서 예수님의 성품과 상관도 없는 목사, 성도, 하나님의 나라와 거리가 먼 교회라면 우리가 그것을 어떻게 부러워하고 어떻게 그런 교회를 꿈꾸면서 우리가 신앙생활을 할 수 있겠습니까? 생각해보면 그것은 그저 나를 드러내고 싶은, 나를 높이고 싶은 욕망이었을 뿐이겠더라고요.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어떤 사람입니까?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고 주님께서 가신 그 십자가의 길을, 그 좁은 길, 좁은 문을 나도 기꺼운 마음으로 내가 사람들에게 인정을 받든지 받지 못하든지 오해를 받든지 때로는 돌팔매질을 당하든지 이 길이 진리의 길이라고 믿고 그 길을 가는 사람들이 그리스도인 아니겠습니까? 예. 한국 교회를 보면서 왠지 아쉽고 서운한 마음이 들었던 것은 그것은 결국 나 자신을 속이는 것이었더라고요. 18절의 말씀을 보십시오. 우리가 주목하는 것은 보이는 것이 아니요 보이지 않는 것이니 보이는 것은 잠깐이요 보이지 않는 것은 영원함이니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은 어떻습니까? 여러분은 과연 진리를 추구하고 정의를 구현한다 하면서도 혹시 참된 신앙의 성장, 참된 교회의 부흥을 위하여 신앙생활하는 것이 아니라 순간순간 문득문득 여러분 자신을 드러내고 있지는 않습니까? 진리를 말한다 하면서 나도 모르게 나 자신의 소리를 높이고 있지는 않습니까? 범죄자 가운데 가장 무서운 사람이 확신범이라는 얘기를 들었습니다. 자기가 잘못하는 줄 모르고 자기가 잘하는 것이라고 하면서 죄를 짓는 사람.
확신범이 참 무서운 사람이라. 그런데 안타까운 것은 그런 확신범 중에 사이비 이단에 빠진 종교인들이 그렇게 많다 하는 얘기를 들었습니다. 신의 이름으로 범죄를 저지르는 거죠. 여러분, 혹시 우리가 지금 그런 삶을 살고 있는 것은 아닌지, 하나님의 이름으로 나 자신을 드러내는 그런 하나님을 오히려 반역하는 삶을 살고 있는 것은 아닌지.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사도 바울이 보여주는 것처럼 진리에 대하여, 정의에 대하여 소리를 내되 소리를 높일 것이 아니라 오히려 소리를 낮추어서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을 드러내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